한 달을 써봐도 썩었어요, 썩어. 솔직히 썩었어요. 안 좋아. 콩 시리즈들 동그란 거, 장구통 릴이나 이런 게 거의 뭐 한 이 점 정도고, 스티즈가 십 점이라고 예를 들면, 예를 들면 어, 얘는 한 팔 점? 이 정도? 이 정도 됩니다. 한마디로 말해서 총평은, 오! 입 줄었어. 안녕하십니까, 배스마라스입니다. 오늘은 요 코바 엘리트 플래티넘 한 달 실사용 리뷰에 좀 말씀드릴게요. 일단 비거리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그냥 한 달 됐는데 재미삼아 요 이십일 스티즈 에스브이티더블유 리미티드랑 한번 비거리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자, 로드는 똑같이 아드레나 일육일공 엠대 사용할 것이고, 라인은 둘 다 구형 비엠에스 십 파운드. 근데 얘는 라인이 거의 풀로 감겨 있는데 코바 엘리트는 라인이 한 칠십 퍼센트? 그 정도밖에 안 감겨 있어요. 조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테스트할 루어는 첫 번째로는 shadworm, 사 점 오 인치 shadworm입니다. 두 번째로는 팔분의 삼 온스 spinnerbait trailer worm을 달고, 세 번째로는 마지막으로 제가 자주 쓰는 십 그램짜리 텅스텐 sinker에 meathead, 이렇게 free rig, 이렇게 세 가지를 날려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shadworm, 브레이크를 한 육 단으로, 음, 라인이 풀로 감겨 있어서 약간 브레이크 육 단, 육 단인데도 백이 날려는 걸 잡았어요. 음, 삼십 미터. 브레이크 칠 단으로, 브레이크 칠 단이 더 서밍하기가 쉽고 후려칠 수 있어서 비거리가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렇구만. 삼십일 미터. 거의 비슷비슷합니다. 자, 다음은 코바 엘리트 플래티넘의 사 점 오 인치 shadworm. 이거는 상대적으로 라인이 없으니까 브레이크를 내릴 수 있어요. 지금 이 단. 자, 브레이크 이 점 오 단으로 이십 돌파, 삼십, 삼십 미터 나왔습니다. 자, 다음은 팔분의 삼 온스 spinnerbait에 trailer worm을 단 겁니다. 요거는 브레이크를 한 팔, 팔 단으로, 음, 요것도 한 제 생각에는 한 삼십 미터 가까이 나오는데, 아우, 이십칠 미터. 다시 한 번 더. 어, 이번엔 잘 나갔어.
딱 삼십 미터, 삼십 미터가 나옵니다. 지금 사 점 오 인치 shadworm이랑 거의 이거는 비스, 비거리가 비슷합니다. 이십일 스티즈 리미티드의 팔분의 삼 온즈 spinnerbait였습니다. 다음은 코바 엘리트 플래티넘의 팔분의 삼 온즈 spinnerbait. 브레이크는 이 점 오 단. 음, 이게 최대인 것 같아. 이것도 삼십 미터 나올 것 같은데? 한 이십팔? 이십구 미터. 이십구 미터 나왔습니다. 다음은 이십일 스티즈 리미티드의 십 그램짜리 텅스텐 sinker, 그리고 meathead free rig입니다. 요거는 브레이크를 일단 한 오 단으로 후려보고, 음, 부드러워. 사 단으로 내려보고 사 단이 딱 적당할 것 같아요. 아이, 후려치니까 너무 백이 나는데? 밀어쳐서 음, 백이 나요. 오 단으로 다시. 신형이랑 구형이랑 비엠에스를 써봤는데 신형이 더 백이 안 나는 것 같아. 구형은 약간 기름칠이 잘잘잘잘 돼 있는 것 같아. 오, 멀리 나갔어. 한 사십일, 이 미터 나올 것 같은데. 어, 사십이 미터. 딱 사십이 미터가 나왔습니다. 자, 다음은 코바 엘리트 플래티넘의 free rig 십 그램짜리 sinker의 meathead입니다. 아, 이게 shallow spool에 라인이 많이 없어가지고 거의 밑바닥 드러날 것 같은데 약간, 어, 브레이크는 일 점 오 단. 부드러워. 일 단으로 내리면 될 것 같긴 한데 백이 올라올 것 같아서 그냥 일 점 오 단으로 후려칠게요. 오! 입질 왔어. 오, 왔어 왔어 왔어. 아이고, 짜치 짜치. 아, 입질 와가지고 다시 해야 될 것 같아. 브레이크 이 단으로 한번. 음. 삼십구 미터, 삼십구 미터가 나왔네요. 자, 이렇게 코바 엘리트랑 이십일 스티즈 리미티드랑 이렇게 비거리 테스트는 끝났고, 코바 엘리트 한 달 사용 후기에 대해서 약간 말씀드리자면, 첫 번째는 릴링감. 아, 릴링감이 진짜 한 달을 써봐도 썩었어요, 썩어. 솔직히 썩었어요. 안 좋아. 계속 사용을 하다 보니까 약간 썩었다기보다는 그 정도는 조금 오버고 안 좋다, 이 정도? 이 정도긴 한데, 아, 릴링감은 일단 아무튼 안 좋습니다. 두 번째, 파지감. 파지감은 스티지 시리즈보다는 약간 높아요. 그 릴 자체가 높이가 조금 더 높아요. 스티지 시리즈는 조금 더 낮아가지고 더, 더 파지감이 조금 좋은데 이거는 좀 그렇습니다. 콩 시리즈들 동그란 거, 장구통 릴이나 이런 게 거의 뭐 한 이 점 정도고, 스티즈가 십 점이라고 예를 들면, 예를 들면 어, 얘는 한 팔 점? 이 정도? 이 정도 됩니다.
세 번째는 디자인. 디자인은 어 이거 뭐 나쁘지 않아요. 저는 이 노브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해요. 이 뼈다구처럼 생긴 노브. 근데 저는 이거 되게 이쁘고 릴 감았을 때 이렇게 감았을 때 미끄러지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거든요. 되게 은색인데 싸구려 은색 티가 나지 않고 나름 괜찮습니다. 네 번째는 브레이크 성능. 브레이크가 솔직히 솔직히 말하면 진짜 좋아요. 미쳤어요. 눈 감고 방금도 던졌지만 에스브이 스풀이랑 얘랑 던지면 눈 감고 던지면 뭔지 몰라요. 그 정도로 백 제어도 좋고 이 단계별로 브레이크의 세밀 조정도 좋고 브레이크 쪽은 아주 좋은 릴입니다. 한마디로 말해서 총평은 솔직히 말해서 릴링감 빼고는 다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왔어. 릴링감 빼고는 다 좋은데 그 릴링감이 커. 오이씨. 아, 릴링감이 솔직히 좀 커. 근데 제게 spinnerbait나 이런 거 굴리려고 사 점대를 샀어요. 사 점대. 사 점대를 샀는데 와, 솔직히 말해서 육 점 칠 점은 더 안 좋을 것 같거든. 근데 그거에 비하면 저는 사 점을 쓰고 있는데 사 점은 뭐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뭐 다른 장점이 너무 많으니까 할만하다? 이 정도면은 그래도 쓸만하다? 뭐 브레이크 성능이 워낙 좋기 때문에 파지감도 괜찮고 그래가지고 저는 계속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생각을 해보면 또 기어비가 또 높다고 해서 육 점이나 칠 점이라고 해서 어 지금 이거보다 많이 안 좋을 것 같지는 않고 비슷할 것 같아요. 솔직히 기어의 상태가 아무리 기어가 더 촘촘하게 나 있다고 한들 기어를 똑같이 만들었을 것 같아서, 그래서 제 생각엔 이거는 가성비는 좋은 릴이다. 그럼 전 이만. 아, 이거 짜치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있는데 싱커가 너무 무거워서 그래.